백악관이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이후 1년간 피난민 약 26만 7천여 명을 미국 내에서 수용했다고 밝혀 논란입니다. 백악관이 전쟁 발발 1주년을 맞아 홈페이지에 팩트시트 우크라이나 지원 1년이라는 제목의 우크라이나 지원 실적을 소개했습니다. 백악관은 우리는 집을 떠나 미국으로 도피해야만 했던 우크라이나인 26만 7천여 명을 받아들였고 우크라이나를 위한 단결 U4U 프로그램을 만들었다고 밝혔습니다. U4U는 작년 4월 조 바이든 대통령이 발표한 우크라이나 난민 포용 정책입니다. 전쟁으로 고향을 떠난 우크라이나 시민과 그 가족 중 미국인 후원자가 있는 이들에게 최대 2년간 미국 체류를 허용하는 프로그램인데요. 바이든 대통령 발표 당시 이 프로그램을 통해 우크라이나인 10만 명 이상을 미국에 받아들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내용에는 또 러시아가 침공을 개시했을 때 미국은 우크라이나의 인도적 위기에 신속히 대응했다며 우크라이나인들에게 19억 달러의 인도적 지원을 제공해 1,300여만 명에게 도움을 줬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유럽의 파트너 국가들에게 3억 4천만 달러를 제공해 수백만 명의 피난민을 돕게 하기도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은 우크라이나 정부에 대한 예산 원조를 위해 조달한 공여금으로 130억 달러, 한화로 약 17조 원을 이미 지출했으며 추가로 최근 의회에서 승인된 99억 달러, 한화 약 13조 원도 곧 집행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백악관은 또 러시아를 상대로 한 국제체제를 유지 및 국제에너지 시장 안정을 위해 전략 비축유 1억 8천만 배럴을 배출할 예정입니다. 한편 러시아산 원유에 대한 국제 가격 제한 조치를 시행했다고 강조했으며 미국을 포함한 50개 국가가 우크라이나 방위 접촉 그룹을 통해 우크라이나에 이미 지원했거나 지원키로 약속한 안보 관련 지원액이 500억 달러에 이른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내역에는 700대에 육박하는 전차와 수천 대의 장갑차, 1000여 대의 포병화기 시스템, 200만여 발의 포탄, 50여 대의 고성능 다연장 로켓 발사 시스템, 대함 및 방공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작년 3월 유럽 민주주의 회복력 구상을 통해 우크라이나의 언론 자유, 인권 보장, 부패 억제를 돕고 가짜 정보를 방지하는 데 2억 2천만 달러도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공화당이 연방의회 하원을 장악한 상황에서 백악관이 우크라이나 지원 내역을 홈페이지를 통해 일반 국민들에게 공개하는 이유는 우크라이나 지원에 대한 대내외적인 명분을 재확인하며 공화당의 우크라이나 전쟁 지원 축소 주장을 희석시키기 위한 전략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재선에 도전하는 시카고 로리 라이트풋 시장이 흑인 유권자들에게 나를 안 뽑으려면 차라리 투표하지 말라라는 발언을 해 논란이 되자 결국 사과했습니다. 라이트풋 시장은 최근 시카고 남부의 흑인 다수 거주 지역에서 재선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말을 해 인종 간 분열 조장과 민주적 절차 훼손, 유권자 탄압 분위기를 조성했다는 지적을 받았는데요.
라이트풋 시장은 당시 나를 지지하지 않는 시카고 남부 유권자들의 표는 라틴계 헤이수스 추이 가르시아 후보 또는 백인인 폴 발라스 후보에게 갈 것이라며 그들이 당신의 운명을 통제하게 하려면 차라리 집에 있어라, 투표하지 말라라고 발언한 바 있습니다. 현재 가르시아 의원과 발라스 전 청장은 여론조사에서 지지율 선두권을 형성하며 라이트풋 시장과 경쟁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원 민주당 소속인 9명 후보 가운데 가르시아 의원은 유일한 라틴계, 발라스 전 청장은 유일한 백인입니다. 논란이 확산되자 라이트풋 시장은 실제 선거에 참여하면 안 된다고 말한 것이 아니다. 유세 열기에 취해 말실수를 한 것이라며 나는 모든 사람의 적극적인 투표 참여를 강조해왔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나 경쟁자들은 이 같은 라이트풋 시장의 발언을 쟁점화하고 있습니다. 가르시아 후보는 다양성을 포용해야 하는 시카고 시장의 발언은 문제가 있다고 말했고, 브랜든 존슨 후보는 본인에게 표를 주지 않으려면 차라리 투표하지 말라는 라이트풋 시장의 발언은 그가 지역사회, 주민보다도 자신의 권력 유지에 더 큰 관심이 있음을 보여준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다른 후보 윌리 윌슨은 망상적, 분열적이고 위험하며 매우 실망스러운 발언이라고 비판했고요. 사회운동가 출신 군소 후보 자말 그린은 라이트풋 시장의 절망감이 엿보인다. 그러나 유권자들에게 반감만 더 불러일으켰을 뿐이라고 소셜미디어에 썼습니다. 라이트풋 시장은 2019년 선거를 통해 미국 대도시 최초의 동성애 흑인 여성 시장입니다. 그러나 최근 여론조사에서 주민 60% 이상이 라이트풋 시장의 시정 운영 능력에 대해 부정적 평가를 내렸고 지지율이 선두권 경쟁 후보들에게 밀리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헌터 바이든은 22일 자정까지 자신의 해외 사업 거래와 관련된 문서를 하원 감독위원회에 제출하지 않을 경우 소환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달 하원의는 헌터 바이든과 에릭 슈베린에게 헌터의 해외 사업 거래와 관련된 정보와 기록을 넘겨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공화당원들은 바이든 일가가 바이든 부통령 시절의 지위를 이용해 불법 사업 거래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제임스 코머 하원의원은 당시 바이든 대통령이 해외 적국과의 거래로 타협하고 그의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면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미국민은 바이든 가족의 영향력 행사에 대해 투명성과 책임을 질 자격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코머 의원은 헌터 바이든과 중국과의 잠재적 연결고리를 조사하고 있는데요. 코머 의원은 뷰 제레믹, 헌터 바이든의 동료이자 전 유엔 총회의장에게 서한을 보냈고 제레믹 씨의 증언이 이번 조사에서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은 없어진 CEFC, 차이나 에너지에서 2017년과 2018년에 헌터와 제임스 바이든에게 최소 480만 달러를 지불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또한 헌터 바이든은 여전히 중국 국영 BHR 파트너스의 지분 10%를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바이든 대통령은 여전히 아들 헌터의 해외 사업 비리 혐의에 대해 언급을 피하고 있으며 헌터 바이든의 변호사 에브 로엘은 코머 의원이 요청한 기록 제공을 여전히 거부하고 있습니다.
미 연방준비제도의 통화긴축 강도가 다시 높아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가가 잡히고 경기가 둔화되기는커녕 오히려 상승할 것이라는 지표가 나오면서 공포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른바 no landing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No landing, 즉 무착륙이 현실화되면 물가를 내리기 위해 금리 인상이 이어지고 고금리로 타격을 입은 글로벌 경제에 더 큰 충격이 번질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금리 인상폭 확대 거론은 최근 나온 지표들로 인플레이션이 다시 불붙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달 미 소비자 물가지수 CPI 상승률이 전달 대비 0.5%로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인 데다 1월 고용은 51만 7천 명으로 예상치 18만 명의 3배에 육박했습니다. 생산자 물가, 소매 판매 등 최근 나온 다른 지표들도 모두 예상치를 뛰어넘으며 경기, 물가 과열 조짐을 보이자 연준이 더 적극적으로 기준금리를 올려야 한다는 주장이 힘을 받고 있는 겁니다. 시티그룹은 연준이 올해 세 차례 금리를 인상해 금리를 5% 이상으로 끌어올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연준이 6월에도 0.25%포인트 금리를 인상할 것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3월, 5월, 6월 세 차례 0.25%포인트 금리 추가 인상을 전망한 상태입니다. 3월을 약 일주일 남겨두고 대규모 겨울 폭풍으로 미국 중서부 지역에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수천 명의 미국민들은 흑한 속에서 정전 등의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천여 편의 항공편 또한 취소되거나 지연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데요. 이번 겨울 폭풍은 미시간에서 캘리포니아까지 이어져 중서부의 5대5 지역에 많은 지역에 폭설이 내리고 있습니다. 미니애폴리스, 유타, 콜로라도, 와이오밍 등 예상 적설량은 최대 24인치에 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미니애폴리스는 23일까지 많은 눈이 내릴 예정이고 30년 만에 최대 적설량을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캘리포니아에서는 10만 건 이상의 정전이 보고되고 있으며 눈보라와 낮은 기온으로 며칠간의 큰 피해가 예상됩니다. 국립기상청은 12개 이상 주의 주민들에게 경고 발령을 내렸습니다. 기상청은 북극기단이 캐나다를 거쳐 미국으로 하강하면서 겨울 폭풍이 북서부 지역을 강타할 것이라고 예보했습니다. 주 방위군과 교통부는 악천후 지역에서 겨울 폭풍 대비 명령을 내리고 외출을 자제해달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수요일 K나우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